아, 아니, 아니, 그러니까 방으로 슈욱 말고 방으로 슈웅. 아, 음. 조금 먹는 거는 괜찮아요. 오늘 포케 먹었으니까 괜찮아요. 살 좀 빠진 것 같지 않나? 조금 빠지긴 했는데. 하나만 더 먹어야지.
틴트라도 바를까?
어, 틴트 발라.
아, 너무 추워. 태권도 재밌다.
태권도 잘하고 왔다. 지, 지, 지. <laughs> 저 웃음으로 약간 예열, 예열해야 돼. 약간 예열, 약간 예열해야 돼. <laughs> 시작. 다시, 다시, 너 다시 해야 돼. 망했어. 다시, 다시.
다시, 다시.
아, 너 왜 웃냐?
너가 아, 이렇게 하면 웃기다고.
예열해야 돼. 예열. 다시. 과자 먹을래요? 왜? 내 브이로그에 나올 사람.
뭐라고? 응?
내 브이로그에 나올 사람.
안녕하세요. 창재예요.
첫 출연 축하드려요. 구독, 구독자 이백오 명 있거든요.
아, 감사합니다. 어, 수, 수입이.
지출이 더 많아요, 지출.
아, 지출이 더 많아요?
음.
아, 우리
오십만, 오십만 벌었거든요.
네, 오디션 보러 왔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 드라마 오디션 보러 왔습니다.
아직 안 끝났어요?
하나 남았는데?
어디 거?
The New 한 스타일.
아, 진짜. 저도 두 개 보고 하나 남았어.
초코파이를 먹고 있는데요. 눈물 젖은 초코파이를 먹어봤습니까? 드, 드셔.
드셔보셨습니까? 다이제로 삼행시. 다.
네?
다이제, 다이제, 다이제.
다이제가 뭐예요? 아, 다 함께 먹어보겠습니다.
이.
이렇게요.
제.
재량껏.
아, 내 초코파이 뺏겼다. 어, 뭐야? <laughs>
최악의 악물. 에? 아, 에? 에? 뭐, 피아노 치나? <laughs> 아니야. 수고해요. 한 시간만 화이팅. 바지 한번 다시 걷어주겠어요? 아, 나 진짜 저게 너무 열받아. <laughs> 저 하트가 열받아. 아자. 어, 이거 볶음김치야.
코너에 왔어요.
후라이의 꿈 불러볼게요.
얘랑요.
유튜브 친구들아, 나 머리 잘랐죠? 유튜브 친구들아, 나 머리 잘랐죠? 어때? 이거 자르지 마라.
알았어.
리, 악보?
어.
일단 시작해야 돼.
어.
악보 표출.
아. 아, 시작.
난 차라리 쟤 또 저러.
또 저지랄이네.
더 멋진 남자 만나 꼭 보여줄게 너보다. 산뜻하게 머리 바꾸고 하이힐에 짧은 치마 모두 꼭
지속력이 더 좋아지고. 너 아까 나한테 왜 그랬어? 너 왜 그러는데? 내가 아까 도대체 어디까지 맞춰줘야 돼? 넌 항상 그런 식이야. 나 갈게.
너무 슬프다, 근데.
Unlimited. 세상의 반전적인 팀이 될 거야.
이 오즈의 그 누구도. 야, 뮤지컬 하니까 이제 좀 살 것 같다.
어, 재밌다. 이제 짐 싸고 갈 준비해야 되는 거야.
사랑하는 사람을 두고?
어.
슬픈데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은데?
이번엔 다를 거라 믿었어. 이번엔 난 시절 떠올라
옳지. 간다. 집중.
있는다면 어.
완전 쌤같이. 자, 얘들아, 이제 보자. 광 좀 내볼까? 믿게 못돼. 매너 나의 옷장 열어보면 참 세상에 볼까.
우리 업소의 비상구 위치 및 고객님의 현재 몸
유튜브 친구들아, 나 머리.
아이씨, 아까 했잖아.
와.
알게 될 이름 그래 바로 곧 유명 인사가 될 거야.
내가 이제
모두 알아보는 그런 스타. 가슴과 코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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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사인도 연습했지. 행복하세요.
록시.
스캔들과 함께 일어서
댄버스 왜?
나 그거 할게. 나.
나한테 그 드레스를 날 미워하는 것처럼
가네 그 윈터부이네.
밤바다에 창문 틈으로
잘한다.
아, 힘들어.
이제 가, 가?
어, 이제 가자.